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3자 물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자 물류는 영어로 Third Party Logistics라고 하죠. 3자 물류의 정확한 개념은 이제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있습니다. 3자 물류는 구매자, 물건을 사는 구매자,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공급자 회사의 일부가 아닌 물류 서비스 공급자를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3자 물류는 뭐 구매를 하거나 뭐 파는 회사가 아니고요. 공급자와 구매자의 중간에 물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별도의 서비스 제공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3자 물류 회사는 정말 요즘에 많이 이제 쓰고 있고요. 결국 규모가 큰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뭐 현대자동차나 LG, 삼성과 같은 회사는 크니까 물류회사를 내재화할 필요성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회사들은, 중소기업들은 이 어마어마한 물류 비용이나 물류 인프라, 고정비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물류회사랑 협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용적인 측면이나 또 전문성들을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3자 물류회사는 우리 이제 판매나 이런 구매하는 회사에 증가하는 주문 처리, 그렇죠? 그 다음 네트워크 복잡성을 관리해주고 소액 주문 처리와 관련된 기타 이런 위험을 완화하는 동시에 모든 이런 이점들을 저비용으로, 낮은 비용으로 그들의 전문성과 노하우, 시설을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 뭐 대한통운이나 뭐 CJ 택배 같은 회사가 어떻게 보면 그냥 3자 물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우리 간단한 개념을 얘기를 하자면. 그래서 이런 3자 물류 회사는 그러면 고객을 위해서 물건을 우리 주문을 하는 고객을 위해서 네트워크 설계 시 고려할 항목 또는 뭐 판매하는 회사도 될 수가 있겠죠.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다수의 공급사슬에서 다수의 고객의 물품 흐름을 최적화해야 됩니다. 어떤 경로로 어떻게 가는 것이 좀 더 빠르고 고객 주문을 충족하면서 비용을 낮출 수 있는지, 그리고 최대 성과 달성을 하기 위한 방법 등을 고객사들한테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최소 재고를 유지할 수 있게끔 3자 물류 회사들이 어떤 뭐 아이디어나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공급망 네트워크 비용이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그렇죠. 이런 이제 노하우들이 가지고 있겠죠. 어떻게 하면 복합 물류를 써서 shipping routing, 운송 경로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 그래서 고객사들한테 어떤 비용의 이점을 또 제공해주고 그들이 자체 이런 네트워크를 가지고 하는 것 대비 당연히 이점이나 노하우들이 있겠죠. 3자 물류 회사를 쓸 수밖에 없는. 그렇죠? 이해되셨죠? 오늘은 3자 물류가 의미가 뭐고 3자 물류 회사는 어떤 도움을 고객사들한테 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고객을 위한 네트워크 설계 시 어떤 부분을 3자 물류 회사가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